안녕하십니까? 이일삼 훈련 육 기 훈련자 서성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신명기 삼십삼 장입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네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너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신명기 삼십삼 장은 임종을 앞둔 모세가 마지막으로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중보자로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게 축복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모세의 축복은 약 사백오십 년 전 야곱이 죽기 전에 그의 열두 아들들에게 했었던 축복처럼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을 부르며 각 아들의 후손들에게 했던 축복의 말씀입니다. 이 축복은 이스라엘 향한 모세의 간절한 소망을 피력한 기도인 동시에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보여주시는 그런 예언입니다. 내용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은 서론으로 선포하는 축복의 내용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밝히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이십오 절은 열두 지파에게 구체적인 축복이 주어지고 있으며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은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님의 구원의 행복을 일깨워주며 마무리합니다. 자, 오늘 일, 본문 일 절 말씀에 모세가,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죽기 전에 이러한 축복을 남겼다는 것입니다. 이 축복의 엄숙함을 느끼게 하며 동시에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가 반드시 미래에 성취될 축복의 예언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열두 지파에게 각각 축복하기에 앞서 먼저 그는 이스라엘 전체가 복을 받는 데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 그가 일렀을 때 여호와께서 시내산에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하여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시내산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셨던 곳이며 또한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주신 곳입니다.
세일산은 이스라엘이 지금 서 있는 모압 땅에 들어오기 전에 통과한 에돔 사람들이 사는 땅을 가리킵니다. 바람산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 통과해온 바람 광야의 고지대를 의미합니다. 이처럼 모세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과해온 땅들을 언급한 후에 하나님께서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이 말씀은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의 사십여 년 동안 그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모든 순간순간마다 이스라엘과 동행해 오셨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사랑하사 그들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주셨고 모든 성도들은 주님의 손 안에서 지내며 주님의 발 아래 앉아 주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오 절을 보시겠습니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한 때이로다. 여수룬, 여수룬은 이스라엘의 별명입니다. 여수룬은 의로운 자, 정직한 자라는 뜻으로 이스라엘, 이응시옷 리을, 여수룬 발음이 비슷해서 별명이 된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뜻하는 여수룬의 왕이 있었다 합니다. 이 왕은 바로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바로 그 백성을 친히 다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고대 사회에서 왕은 백성을 지키고 보호하고 다스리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따라서 오 절 말씀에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다스리는 왕이 되심을 선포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각 열두 지파에게 주어지는 축복의 내용들인데, 이들 각 지파에게 주어진 축복의 내용이 모든 지파마다 온전하지 못하며 각 지파마다 다르기도 합니다. 즉, 이들 열두 지파가 함께 단합해야만 온전한 나라를 이룰 수 있다는 그런 교훈을 줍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지체가 되고 이 지체들이 하나라도 뭉쳤을 때 온전한 교회를 형성할 수 있는 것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남기신 이스라엘의 축복은 곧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따르는 주의 성도들이 누릴 축복입니다. 우리가 루벤처럼 죄악을 행하지 아니하고 레위지파처럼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가며 유대지파처럼 형제들을 책임지고 사랑하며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복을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경건한 자로 인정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마음을 다해 평생토록 주님만을 섬기는 축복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부분을 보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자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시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을 타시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 이유는 이스라엘을 돕기 위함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보호자가 되시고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며 때에 따라 비를 내리셔서 그 백성의 만물이 살찌게 한다는 뜻입니다. 이때 하나님의 위엄이 만방에 나타날 것입니다. 이십칠 절을 보시겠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내 아래 있도다. 그가 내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안전한 피난처가 되시며 산성이 되십니다. 대적으로부터 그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신다는 뜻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모든 것을 풍족하게 채우시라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그 영원하신 팔이 내 아래에 있도다. 이는 결코 그 힘이 쇠약하지 않고 이스라엘을 감싸고 보호하신다는 의미합니다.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이스라엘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대장 되셔서 대적을 쫓으시고 적들을 멸하라고 명령하시고 지휘하시는 모습입니다. 이십팔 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 있도다. 야곱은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을 가리켜 야곱의 샘이라고 칭한 이유는 샘에서 흘러나오는 것처럼 이스라엘도 야곱의 배에서 나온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는 이스라엘의 근원이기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을 완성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홀로 차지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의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그의 하나, 그의 하늘에서, 하늘이라는 표현은 여호와께서 주관하시는 하늘, 곧 그의 보좌입니다. 따라서 여호와의 은혜가 함께하는 곳에서 이스라엘을 행복하게 산다는 뜻입니다. 이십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이는 물질적인 복이라기보다는 행복, 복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너는 행복자로다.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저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자신의 삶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온 그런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이 보호자가 되셨던 모든 사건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보호하심을 잊고 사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의 말씀을 묵상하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렵고 힘든 지친 광야 생활을 마무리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합니다. 처음 가보고 알지도 못하는 미래에 대한 불안과 비록 약속의 땅이지만 그곳에 거하는 가나안 땅의 여러 족속들과 전쟁이 예상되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걱정과 두려움이 매우 컸을 것입니다. 그에 따라 모세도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간절한 소망을 담아 각 지파들에게 용기를 주고 축복을 했을 것입니다. 작년부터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는 코비드 나인틴 팬데믹이라는 기나긴 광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가정과 직장에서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으며 또 어떤 성도님들은 생업의 존폐기를 겪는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제 백신을 맞아가면서 팬데믹이라는 광야 생활을 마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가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그런 길을 가야 하며 때론 미지의 세계를 개척하기 위하여 나가 싸워 승리해야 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했듯이 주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신명기 삼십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 속한 우리들은 우리들을 자녀 삼아 주시고 항상 함께 하시며 지켜주신다는 언약의 말씀을 믿고 감사하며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뉴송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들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첫 시간을 주님과 함께 하시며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렵고 힘든 시기지만 더욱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복되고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